이상하지 않으세요? 평면 위에 조각이 튀어나와 있는데 그게 또 회화처럼 느껴져요. 가까이 가서 보면 입체인데 멀리서 보면 평면 같고 어느 순간엔 그 안에 숨어있는 시선이 나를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우리 시대의 미술 작품에 대한 감상을 도와주는 내 맘대로 현대미술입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그런 묘한 감각을 만들어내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림도 아니고 조각도 아닌 딱 잘라서 말할 수 없는 그 어딘가. 바로 이혁진 작가의 Beyond 시리즈입니다. 이혁진 작가는 그림 조각이라는 독창적인 방식을 통해 회화와 조각의 경계를 허물고 있어요. 붓질하듯 레진을 긁고 쌓으면서 평면 위에 입체적 깊이를 만들어내죠. 흥미로운 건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든 화면이 다시 평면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이번 서울아트페어에 나온 두 작품을 보면 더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작품에서는 붉고 황토빛의 층이 수평으로 쌓여 있어서 지층을 연상시키는데 그 사이로 사람의 코와 입이 튀어나와 있죠. 이 장면은 마치 오랜 시간 땅속에 묻혀있던 기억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것 같기도 해요. 두 번째 작품은 또 다른 분위기예요. 초록빛과 금빛이 층층이 쌓여 있는데 그 아래쪽에 사람의 눈이 조각되어 있죠. 그 눈이 마치 숲속 어딘가에서 우리를 조용히 응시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시선입니다. 이 작품들은 우리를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아요. 오히려 측면에서, 아래에서 살짝 비껴간 위치에서 바라보죠. 그러다 보니 관람자인 우리가 자꾸만 움직이게 됩니다. 더 잘 보기 위해서, 작품 속에 있는 인물과 눈을 마주치기 위해서 말이죠. 그 과정에서 묘하게도 우리는 작품을 바라본다기보단 오히려 작품에게 응시당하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이혁진 작가는 이런 시선의 교차를 통해 우리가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 그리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경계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그의 작업은 조형적 기교를 보여주는 걸 넘어서 쌓인 시간과 기억의 층위를 시각적으로 드러냅니다. 그가 반복적으로 긁고 쌓아올린 레진의 결 속에는 보이지 않는 시간과 감각, 의미가 차곡차곡 스며들어 있죠. 이혁진 작가는 미술의 본질을 깊이 파고드는 묵직한 시선을 가지고 있어요. 겉모습의 화려함이나 유행을 쫓지 않고 조형의 본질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해내고 있죠. 그림도 아니고 조각도 아닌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듯 하면서도 결국은 전혀 다른 새로운 미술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혁진 작가의 Beyond 시리즈입니다. 여러분도 직접 정면에서 그리고 옆에서도 보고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작품 속에서 분명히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낯설고 흥미로운 시각적 세계를 마주하게 될 겁니다.